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매주 월요일에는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네 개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일월이고 벌써 일월 중순이 넘어가고 있죠. 새해가 시작한 지도 벌써 보름이 또 지나가고 있고요. 아무래도 다음 달부터는 아무래도 조금 이야기할 거리가 많을 것 같아요. 다음 달이나 아니면 빨라 늦어도 다다음 달, 삼월 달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봄이 시작되고 하니까 그때 아무래도 다양한 자동차 소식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바로 현대자동차 이야기인데요. 현대자동차가 어, 새로운 차량을 내놓는다 합니다. 바로 경형 에스브이를 내놓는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이로 인해서 현대자동차가 이제 경형부터 대형까지 에스브이 오 종 풀 라인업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제 지난해 이제 신형 산타페, 그 다음에 투싼을 또 보였었고, 또한 신차 팰리세이드까지 함께 이제 공개가 됐고, 또 올 상반기에는 Q, 프로젝트 명인 바로 큐엑스원이 추가로 투입이 된다 합니다. 이제 아무래도 글로벌 에스브이 시장이 계속 커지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조금 투입이 되는 것으로 예상이 전략인데요. 음, 지금 현재 큐엑스원 개발을 마쳤다 하고요. 지금 주행 테스트 등 최종 품질 점검을 위한 막바지 단계를 돌입을 했다 합니다. 어, 일단은 큐엑스원요, 코나보다는 작은 차체로 이제 유럽 기준으로 따지면 A segment에 속하는 이제 큐엑스원요, 기존 소형차의 엑센트를 좀 대체하는 엔트리카로 지금 자리를 한답니다. 그러면 엑센트는 이제 만약 큐엑스원이 지금 프로 이제 아직 이름은 이제 완 나오지 않는 상태인데, 지금 아무래도 지금 이제 현대차가 지금 유력 후보인 이제 차명 유력 후보인 이제 스틱스라 스틱스 하고 그냥 베뉴를 지금 특허청에서 상표를 지금 출원을 했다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둘, 두 이름 차명 중에 하나를 이제 써서 하고 출시를 하면, 그럼 엑센트는 자연스럽게 이제 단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스틱스라는 이제 다, 용어, 이 단어는요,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강의 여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베뉴 같은 거는 프랑스어로 탄생 완성의 의미라고 합니다. 애초에는 사실 레오니스라고 이렇게 알려졌었는데 이제 국내 상표 출원에서 거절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사용을 할 수 없게 됐고요. 그래서 어, 이 큐엑스는요, 또한 현대기아차에서 차세대 소형차 플랫폼 기반을 한 으로 해서 이제 코나보다 다소 차, 작은 차체의 크기라고 하고요. 지금 나온 얘기는 powertrain 같은 경우는 일 점 영 티지아이 가솔린 엔진과 일 점 사 엠피아이 가솔린 엔진, 그 다음에 일 점 육, 그 다음에 이브이지티 디젤 엔진이 조금 탑재를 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아무래도 주력 엔진은 일 점 영 터보는 어, 최고 출력 백이십 마력이고요. 최대 토크가 십칠 점 오 성능을 수준에 발휘를 한다 합니다. 외관 지금 뭐 아직까지는 지금 뭐, 뭐 티저 이미지라든지 이런 게 나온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어, 코나나 산타페 같은 이제 디자인 요소를 좀 공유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또 전조등을 위아래로 또 분리해가지고 이제 컴포티즈, 컴포티지 헤드램프와 그다음 현대차 디자인 정체성을 상징하는 캐스, cascading 그릿이 조금 적용될 것으로 얘기, 얘기를 할, 적용을 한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코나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경형 에스브이니까 또 코나보다 작은 차체니까 아무래도 천육백, 천육백만 원에서 이천삼백만 원대 사이가 좀 유력해 보이고요. 이거는 국내뿐만 아니라 북미, 유럽에도 순차적으로 또 선보인다 합니다. 또한 이제, 어, 중국과 또 인도, 남미 등 신흥시장에도 또, 또 삼을 계획을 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다양한 신기술도 적용을 한다고요. 일단은 지금 정확한 날짜는 아직 나온 상태 아니에요. 이제 큐엑스원이라는 차량은 이제 프로젝트 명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하는 저도 이거를 좀 관련된 기사들 뭐 이런 걸 좀 뒤져봤는데, 아무래도 상반기 그러면 지금 제가 예상할 때는 삼월이나 사월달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지금 뭐 막 최종 품질 점검 막바지 지금 단계로 돌입했다는데, 아무래도 이제 인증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삼월이나 사월달에 나올 확률이 좀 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 제 예상이고요. 일단은 확실한 거는 어차피 현대차 관계자들, 관계자들만 안, 아, 아는 이야기인가 뭐 그렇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또 얘기를 하자면, 그러면 이제 이제 오 종으로 또 늘어나고요. 에스브이 프라임 완성되고, 여기에 이제 지금 코나 하이브리드 모델이 또 추가로 또 예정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제 지금 친환경 자동차가 조금 이제 대세긴 하죠. 그래서 아무래도 제품 다변화의 전략 중 하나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사실 이 차량이 제가 알기로 큐엑스원이 사실은 원래 광주형 일자리, 바로 광, 현대자동차와 광주시가 이제 같이 만든 이제 공장에서 지금 이제 만든다고 사실 작년부터 이런 얘기가 나왔어서 사실 소형 경형 에스유브이가 나온다, 나오자마자 이 차량을 이제 광주형 일자리, 그러니까 광주 공장에다가 지어서 고-, 공장에다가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사실 광주형 일자리가 지금 차질이 많죠. 이제 광주시와 현대차 그리고 노조가 지금 굉장히 많이 겹치고 이제, 어, 합의를 지금 많이 받다가 안 받다가 지금 왔다 갔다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과연 아무래도 지금 울산 공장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현대자동차 공장에서도 지금 어떻게 될지는 일단 라인업이 지금 제 생각에는 지금 거의 풀, 예, 거의 꽉 찰, 거의 가동률이 거의 라인업을 새로 생, 이제 만들어야 하는데 그것도 이제 돈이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현대자동차가 이제 이 차량은 원래 제가 알기로는 큐엑스원이 이제 광주 공장에다가 질, 마-, 생산하려고 예상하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안 되니까 지금 울산 공장에다가 넣을지 아니면 지금 현대자동차 말 다른 공장에다가 넣을지는 일단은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서 공장을 또 생산 안 할 확률도 있긴 하죠. 아무래도 그것도 이제 배제할 수 없는 가능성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좀 일단은 기다려, 울산 공장이나 하면 조금 지, 하면 지금 소나, 신형 소나타가 또 지금 나올 예정인데 그거는 무조건 지금 울산 공장에서 지금 확정이 지은 상태고, 아무래도 일단은 봐야죠. 일단 광주형 일자리가 되게 빨리 시작하고 빨리 하면 아무래도 네, 올릴 확률이 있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광주 이미 광주에다가는 광주 공장에는 못 세-, 생산을 못 할 것 같고 다른 공장으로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는요, 바로 테슬라 이야기인데요. 테슬라 모델 쓰리가 국내 연내 출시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어, 바로 테슬라 씨이오의 일론 머스크가, 어, 일론 머스크가 이제 기자들의 트윗 질문에서 긍정적으로 답한 것인데요. 어, 기자가 이제, 어, 한국 시간으로, 어, 지난 십일 오전에 우리 한국인들이 모델 쓰리를 이 분 만에, 어, 온라인에서 구매를 끝내고 싶다며 이런 과정이 한국인들에게 가능할까라는 질문을 남겼다는데요. 이 기자가. 그래서 이 질문을 던진, 어, 던진 것은 이제 온라인에서 이 분 만에 테슬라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머스크의 트윗이 한국에서 어떻게 적용될지를 알아보기 위함이었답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이제 기자의 트윗에 곧바로 그렇게 될 것이라 라고 답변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어, 사실 한때 이제 모델 쓰리가 국내 가능, 배송 가능 시기가 작년으로 지금 안내를 했는데, 뭐 생산 초기 병목 현상 등의 좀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모델 쓰리가 지금 지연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 코, 테슬라 코리아 홈페이지를 통해서 모델 쓰리가 지금 연내, 그러니까 국내 인도 예상 시기가 올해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일부에서는 이제 모델 쓰리가 내년까지 넘어갈 수 있다는 지금 전망을 어, 놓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지금 유럽하고 중국은 이제 정식 판매를 이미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국내에서도 좀 빠른 시간 안에 모델 쓰리 주문하고 인도 받을 날이 곧 올 것이라는 좀 예측이 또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테슬라는요, 이제 정, 차량 정식 판매가 시작이 되면요, 직접 홈페이지에 차량 주문 페이지에 이제 디자인 스튜디오를 따로 마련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자신 원하는 옵션 사항이랄지 외장 색상, 뭐 내장 인테리어 색상 등을 마련해 볼 수 있는 공간이고, 어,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구체적인 뭐 출시, 공식 출시 일정은 아직 답변 내놓지 않는 상황인데, 사실 작년에 이제 조금 이제 뭐라 하죠? 테슬라가 작년에 저 요즘 뭐 아까 현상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뭐 그 이제 자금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씨이오가 뭐 대마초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약간 살짝 위축위축한 적이 몇 번 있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투, 거의 테슬라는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게 자금이 필요한데 자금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delay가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했죠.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근데 올해는 뭐 작년 연말부터 좀 조용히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아무래도 올해 모델 쓰리가 나오지 받을 수 있, 고객들한테 뭐 최소 한 대라도, 한 몇 대라도 바, 인도를 받지 않을까라는 싶은 기대감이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는요, 바로 어, 조금 어, 새로운 브랜드가 국내에 상륙을 했습니다. 바로 디에스라는 이제 회사인데요. 디에스라는 브랜드입니다. 프랑스 브랜, 브랜드고요. 이제 브랜드, 브랜드를 이제 보여, 공개를 하면서 플래그십 SUV 모델 바로 DS 세븐 크로스백 어, 출시를 함께 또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업계는 이제, 이제 한불 모터스, 어, 이제 한불 모터스, 바로 이제 푸조죠. 푸조의 어떻게 보면 약간, 어, 고급 브랜드, 네, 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한불 모터스가 또 왔다 갔다 또 이제 공식 수입원으로, 어때 한불 모터스는 푸조가 지금 하-, 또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푸조 아래 산하 브랜드라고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지금 판매를 들어갔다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어, 성수동에 직영 서비스 센터를 지금 또 마련했다 하고, 또한 전시장도 세 곳으로 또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이고요. 그리고 지금 디에스포 크로스백이 지금 출시가 됐고, 오늘 지난 팔 일에 팔 일에 출시가 됐고, 하반기에 콤팩트 에스브이 디에스쓰리 크로스백도 지금 선보인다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음, 차량을 봐야죠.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조금, 어, 소개를 하자면, 일단은 차량 전면에는 이제 육각형 그릴과 그 다음에 예리한 선들이 만들어내는 근육질의 아름다운 빛이 화려함으로 채운 이제 디에스포 크로스백은 이제, 이제 보는 순간 좀 강렬한 존재감과 카리스마를 조금 발산하고요. 약간 파충류의 비늘을 형상화해 정교함과 생명감을 더한 이제 DS 쓰리디 네, 리어 라이트와 그 다음에 수직형 주간 주행등 및 그 다음에 스크롤링 방향 지시 등이 또 시선에, 어, 단번에 이제 사로잡는 시각적 효과를 좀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이 장인들이 이제 총 스물한 단계로 이르는 엄격한 과정을 거쳐서 거쳐 이제 선택, 그 다음에 가공 가축, 가, 가죽과 그 다음에 알칸타라 같은 이제 고급 소재는 이제 물론이고요. 어, 굉장히 조금 되게 정교하면서 디테일한 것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powertrain은 이 점 영 리터의 뭐 블루 에이치디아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탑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최고 출력이 백칠십칠 마력, 최대, 최대 토크가 사십 점 팔이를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차량, 이제 차량 전면에 노면을 분석해가지고 서스펜션을 강도를 조절할 수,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DS Active Scan 서, 서스펜션을 동급 최초로 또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야간에도 이제 전방 도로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해, 파악해가지고 주행 안정성을 높여주는 DS 나이트 비전도 또한 탑재를 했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 이제 DS 이제 반자율 주행 기술도 또 적용이 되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또 탑재가 됐다 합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이제 뭐 차선 위치 보조하고 뭐 adaptive 컨트, cruise control도 적용이 되었다 합니다. 네, 가격은 이제, 어, 소시크라는 트림은요 천백구십만 원이라고요. 그랜드 시크 트림은 오천육백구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랜드 시크 모델 같은 경우는 오천팔백구만 원인데 이거는 나이트 DS 나이트 비전하고 엘티 내비게이션이 포함된 것, 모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이 차를, 이 업, 이 브랜드는 사실 작년 연말부터 이제 여러 번 저도 얘기가 나왔었고, 저도 저, 한두 번은 얘기를 꺼낸 적이 있을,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 국내 자동차 소식은요, 바로, 어, 케이에스티 모빌리티라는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거는 제가 팟캐스트에서도 얘기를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예, 바로 혁신형 택시 서비스 브랜드인 마카로 택시가 이제 지금 이제 준비 출범을 지금 앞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어, 지난 십, 지난 칠 일부터 십 일까지 오 일 동안, 어, 마카롱 택시 전문 드라이버인 마카롱 쇼퍼를 공개 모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택시의 가장 특징은요, 이제 택시 운전자들, 운전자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산, 회사에다가 매달 사납금이라는 걸 내는데, 그게 거의 보통 평균이 한 십만 원에 한 십오만 원 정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납금이 없앤 것이 특징이고요. 이제 월급제로 어, 급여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제 기사의 안정적인 수입 환경을 구축하고요. 또 고객 서비스를 또, 어, 또 한층 또 업그레이드 한다는 건데, 이제 지금 나온 얘기로는 이제 연봉이 지금 삼천 중반대 정도 지급할 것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대충 이제 월급이 이제 우리 하면 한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 정도 사이, 세전 경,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한 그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케이에스티엠은요, 이제 고급 택시와 모범 택시를 다년간 운영했던 노하우를 살려서 살려 이제 전문화된 이제 드라이버 교육 아카데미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회사는요, 사실 이제, 이제 기업 전문 이제 교육 컨설팅 업체와 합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케이에스티엠이 엠과 그 다음에 이제 기업 컨설팅 업체가 합쳐서 이제 설립이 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쇼포, 마카롱 쇼퍼를 이제 아카데미를 교육 수료를 해야지 운전대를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수한 드라이버에게는 이제 호칭과 유니폼을 주어진다고 하고요. 음, 지금 이제, 어, 공식 어플리케이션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다음 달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서비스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작년 연말부터 이천십팔 년 연말부터 지금까지 조금 택시들 이제, 이제 안정화, 안정화가 지금 여러 번 지금 나오고 있고, 제가 알기로 어저께, 어저께 저번 주에 이제 어떤 기사분이 또 분신, 어, 분신을 해가지고 또 다행히 뭐 했다고 한다는 이제 사건도 들었고, 조금 빨리, 하루빨리 조금 이런 게 조금 마무리 지었으면 조금 하람, 하는 바람이 좀 큽니다. 그래서 이제 택시 업계 조-, 노동조합에서도 사실 이제 그 가장 불만스러운데 카카오 택시, 카카오 그 드라이버 이제 에 대한 이제, 이제 맞대응을 하기 위해서 노동조합하고 어떤 스타, 어, 스타트업 기업하고 연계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도 들었었고, 그래서 조금 정부나 이제 국회의원들 분들이 조금, 조금 나서서, 나서서 조금 어, 어느 정도 좀 매듭이 조금 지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로써 국내 자동차 소식은 이제 여-, 리뷰를 마치겠고요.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다음, 팟빵과 팟티, 그리고 유튜브에서 오토트렌드라는 닉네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포스팅이라든지 리뷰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어, 네이버는 서른 이웃 추가해주시면 감사했고, 티스토리는 이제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했고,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과 그다음 후원 부탁드리고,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좋아요 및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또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들을 들고 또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